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의 최후의 모습이 아주 간단 명료하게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봅시다. 1절에서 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사레셀과 삼갈네부와 내시장 살스김과 궁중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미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예루살렘은 멸망될 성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항복하면은 노량을 얻듯이 생명을 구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끝까지 저항할 경우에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 죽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결국 예루살렘 성은 함락되어졌습니다. 사실 예루살렘 성이 얼마나 난공불락의 성인지 여러분, 그 바벨론의 그 강한 군대도 햇수로는 3년, 만 1년 6개월 동안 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수없이 공격해서 겨우겨우 함락시켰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어떻게 함락되어졌느냐 하면은요, 함락될 당시에 식량이 떨어져서 오랫동안 굶었습니다. 성 안에는 전염병이 돌고요. 이 바벨론의 군대가 성벽 위로 기어 올라오는 것을 보는데도 불구하고 워낙 굶어서 칼을 들 힘이 없어서 결국은 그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만약에 그들에게 양식이 더 있었으면 아마 더 오랫동안 버텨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결국 식량이 떨어져서 결국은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바벨론의 그 고관들이 중문에 앉았다 그렇게 말씀하지요. 이 예루살렘이 한쪽이 무너지면은 나머지 한쪽 그것을 또 방어하기 위해서 중간에 담을 쌓아놓고 중간에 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중문이 점령되면서 더 이상 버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므로 결국은 함락되고 말았어요.
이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무너지고 이 유다 왕 시드기야는 너무나 비겁한 모습으로 도망을 갑니다. 4절 5절 말씀 또 한번 읽어봅시다. 4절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더라. 아멘. 지금 이 예루살렘이 함락되면서 이 유다 왕 시드기야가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도망을 갑니다. 거기 보면 왕의 동산길로 따라서 두담 샘문으로 도망을 갔다고 말합니다. 이 왕만이 아는 비밀 통로였던 것 같습니다. 그 비밀 통로를 통해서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도망을 갔는데 결국은 잡혀버렸습니다. 이 바벨론의 군대가 추격해서 잡았어요. 그리고는 하맛 땅 립나에 있는 이 느부갓네살 왕이 그 시드기야 왕을 심문했다라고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면은 이 바벨론과 이 유다 예루살렘과의 이 전쟁에 참 재미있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면은 이 바벨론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아주 중요한 꼭 점령해야 될 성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중요하지 않으면 그냥 지나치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1년 6개월 동안 포위해서 아주 아주 줄기차게 계속 이 공격을 해서 결국은 함락시켰다는 겁니다. 여러분, 1년 6개월 동안 포위해서 점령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거기에다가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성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기에 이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이 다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심지어는 오늘 말씀에 보면은 거기에 궁중장관, 여러분 궁중장관은 궁전에 있어야죠. 근데 지금 이 전쟁터에 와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 전쟁터에 와 있어요. 심지어 거기에 또 누구도 와 있느냐 하면은 내시장도 지금 예루살렘에 와 있는 겁니다. 내시들을 주관하는 내시장이 왕 곁에 있어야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가장 중요한 사람, 왕, 이 느부갓네살 왕은 예루살렘에 와 있지 않는 겁니다. 중요한 고관들은 다 지금 예루살렘을 점령하기 위해서 그곳에 와 있는데 가장 중요한 사람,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왕은 지금 정작 이 예루살렘에 와 있지 않는 것이, 이것이 참 재밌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을 잡았습니다. 시드기야 왕을 잡았으면 거기에 신문할 수 있는 고관들이 그 예루살렘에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관들이 신문하지 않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직접 신문하기 위해서 그것도 그 먼 하맛 땅까지, 립나까지 끌고 와서 그곳에서 직접 시드기야 왕이 직접 신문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진 줄 압니까? 중요한 전쟁, 꼭 반드시 점령해야 되는 이 예루살렘 그 성을 포위해서 전쟁을 하는데 정작 왕은 와 있지 않고 다른 고관들은 다 와 있는 이와 같은 기현상이 일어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면은 두려움 때문입니다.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기 히스기야 왕 때에 예루살렘을 앗수르의 군대가 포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룻밤 사이에 그 포위했던 수많은 18만 5천 명의 18만, 10만이 넘는 그 군대가 하루아침에 몰살을 당해버렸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그 설명이 되어지지 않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그 수수께끼가 풀리지 않는 겁니다. 해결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두려운 겁니다. 예루살렘 포위해서 1년을 넘게 1년 6개월 동안 포위해 있으면서도 왕이 그곳에 와서 그 포위한 그곳에서 전쟁을 지휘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풀리지 않는 그 수수께끼 때문에. 그런데 막상 1년 6개월 만에 그 성이 함락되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 수수께끼를 풀어야죠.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시드기야 왕을 직접 불러서 신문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막상 신문을 하고 보니까 해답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너무나 허무하고 허탈하지요. 여러분, 왜 그런 줄 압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6장에 보면은 아람 왕이 엘리사 선지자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도단성 전체를 포위해버렸습니다. 아람의 수많은 군대들을 보내서 아람성 전체를 포위를 했는데, 아니, 이 도단성 전체를 포위를 했는데 아침에 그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일어나서 깨서 보니까 성 주위에 그 군대가 포위해 있고 말과 병거들이 가득 차 있는 겁니다. 두렵지요. 그래서 엘리사에게 말을 합니다. 지금 군대가 포위해 있다고. 엘리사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저들보다 우리 군대가 더 많다는 겁니다. 눈에 보니까 무슨 군대가 있습니까? 그런데 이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게하시 눈을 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게하시 눈이 떠졌어요. 그리고는 보니까 산 전체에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로 하나님의 군대가 그들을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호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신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의 욕심을 쫓아갔던 하나님을 버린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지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두려워하는데 막상 점령하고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이, 그것이 껍데기인 것이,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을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확실하게 눈에 보이도록 이루시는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셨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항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살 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자존심 때문에 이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고집대로 결국은 그 자존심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경고하신 것이죠. 너가 반드시 잡혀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신문받을 것이라고. 그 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시드기야 왕은 그 나라가 망하는 것을, 그리고 그의 아들이 죽는 것을, 그리고 그 모든 귀족들이 죽는 것을 두 눈으로 뜨고 다 목격을 하고 결국은 마지막에 그 두 눈이 뽑혀서 사슬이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가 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갈라서 말씀하셨지요. 항복하는 자는 목숨을 노략질 당하듯이 목숨을 건지지만 끝까지 끝까지 저항하는 자들은 칼에 죽고 전염병에 죽고 기근에 죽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경고하셨어요. 결국은 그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우리 7절 말씀도 한번 읽어봅니다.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령관 느부사르단이 7절 말씀 결박하였더라. 아멘. 그리고 8절, 잠깐만요. 9절 말씀. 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아멘. 여기 보면은 나누는 겁니다. 항복한 자는 항복한 자대로, 그리고 끝까지 끝까지 저항한 자는 끝까지 저항한 자대로 나눕니다. 그런데 바벨론으로 옮기기 위해서 끌고 가다가 항복한 자들은 바벨론까지 목숨을 구해서 갑니다. 그런데 끝까지 저항하던 자들은 림나에서 하맛 땅에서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그 칼에 다 죽어버렸습니다. 저항하다가 굶어 죽고, 저항하다 그 안에서 전염병에 죽고, 그나마 목숨 건졌다라고 했던 사람들은 그 비참하게 그 자리에서 죽고요. 그리고 마지막 끝까지 끝까지 살아남을 것 같이 끌려가다가 결국 그 가는 도중에 다 죽어버렸습니다. 다 죽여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1년 반 만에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이 바벨론의 군대는 미친 야수처럼 이리떼처럼 막 들어와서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닥치는 대로 이 약탈하고 죽이는데 단 두 사람만 그 성에서 살아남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한 사람은 예레미야. 그 성에서 살아남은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은 원래 구스 사람입니다. 흑인입니다. 이방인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환관이었습니다. 내시였습니다. 근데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다 옳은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왕과 그 신하들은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결국 예레미야를 진흙탕에 있는 그 구덩이에 빠뜨려버렸습니다. 보니까 죽게 되었어요. 그 마음이 감동되어져서 왕에게 찾아가서 결국은 그 예레미야를 그 구덩이에서 건져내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이 두 사람을 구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인 역사를 통해서 이 두 사람을 구해내는 거예요. 우리 11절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1절 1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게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한 대로 행하라. 아멘. 여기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이 직접 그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을 하는 겁니다. 누구를요? 이 예레미야를 데려다가 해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냥 해하지 말라 정도가 아니라 선대하라는 거예요. 선하게 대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가 말하는 그대로, 그가 말하는 대로 다 해주라는 겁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도대체 뭐가 예레미야가 뭐가 이쁘고 뭐가 좋아서 도대체 뭐 때문에 이와 같이 하는 겁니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다른 걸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감동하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 다 끝장나고 끝난 것 같아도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있지요. 이 에벳멜렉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15절부터 18절까지의 이 말씀은 이 에벳멜렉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를 구원하시고 건지시는가에 대한 그 말씀이에요. 특별히 우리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8절 말씀.
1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에벳멜렉을 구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이유를 한 가지 말씀하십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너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다. 사실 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에벳멜렉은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다. 이방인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도 들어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기껏 하나님의 성전에 가면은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은 이 바깥들, 이방인의 뜰이라고 말하는 그 바깥들, 거기 가서 기도하던 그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벳멜렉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너는 칼에 죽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네 목숨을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세상이 망하고 끝장나고 이제는 도저히 살 소망이 없는 그와 같은 그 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말씀 통해서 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딘 줄 압니까? 어디가 가장 안전할 것 같습니까? 지하에 깊숙이 깊숙이 벙커를 만들어서 그 들어앉아 있으면 안전할 것 같지요. 천만에. 요즘 첨단 무기는 그냥 웬만한 벙커도 그냥 뚫고 들어가 버립니다. 어디 간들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곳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딘 줄 압니까? 교회입니다. 그것도 그냥 교회가 아니라 성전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는 그곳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여러분, 겉모습만 교회라고 해서 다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세상 것 때문에 자기 욕심대로 따라가는 그 교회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이유와 필요가 없죠. 결국은 세상 사람들에게 밟히고 마는 것이, 정작 세상 사람들이 여기 뭔가 있는가 보는데 불구하고 아무것도 없이 세상에 밟히고 마는 것이, 그것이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은 교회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안 되고 망한다 그래도 하나님의 눈동자가 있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그 도단성 엘리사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불병과 불말로 지키시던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교회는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 그 말씀대로 목숨 걸고 말씀 붙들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것이, 그것이 가장 안전한 것이고 가장 하나님의 은혜의 보호하신 날개인 그늘 안에 있는 것인 줄 여러분 믿고 말씀대로 사는 주의 백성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대로 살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난리통 속에서도 예레미야를 지키시고 에벳멜렉을 지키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